한국 대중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인 이찬원이 대한민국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며 또 한 번 자신의 위상을 입증했다. 이번 수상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대중적 인기, 브랜드 가치까지 인정받은 결과로 트로트 가수로서는 유례없는 기록이다. 최근 엠비엔 뉴스는 이찬원의 수상 소식을 비중 있게 다루며 그의 엄청난 영향력을 집중 조명했다. 뉴스 보도에서는 이찬원의 음악적 성장 과정과 그의 폭넓은 팬층, 그리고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강조하며 그가 대한민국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이유를 분석했다. 특히 김명준 아나운서는 방송 중 앞으로 이십오 년이 지나도 또 다른 이찬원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언급하며 그의 독창성과 대체 불가능한 매력을 극찬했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행보는 음악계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대한민국 브랜드 대상은 각 분야에서 국민들에게 가장 사랑받고 신뢰받는 인물이나 기업에게 수여되는 최고의 상이다. 매년 수많은 경쟁자들이 이 영예로운 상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지만 이찬원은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당당히 수상의 영광을 안았다. 트로트 가수가 대한민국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사례는 매우 드문 일이다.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벗어나 전 세대가 사랑하는 국민 가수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이미지, 성실함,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이번 수상의 핵심적인 요인으로 작용했다. 이찬원의 브랜드 대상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대중들까지 뜨거운 축하를 보내고 있다. 특히 그의 공식 팬클럽인 찬스, 첸즈는 각종 축하 이벤트를 개최하며 그의 수상을 기념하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찬원 드디어 브랜드 대상까지, 국민 가수의 클래스답다. 엠비엔 뉴스에서 십 분이나 집중 보도하다니 그의 위상이 실감난다. 이십오 년이 지나도 또 다른 이찬원은 나오기 힘들다는 말, 백 퍼센트 공감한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며 그의 수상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이름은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며 그의 엄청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관련 기사들은 수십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이찬원의 인기는 단순히 트로트 팬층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를 비롯해 발라드, 오에스티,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부드러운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에서도 빛을 발하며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특유의 유머 감각과 따뜻한 인간미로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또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무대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엠비엔 뉴스에서도 이찬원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다 며 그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가수가 될 것이라고 극찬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문화의 한 축을 담당하는 국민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시사한다. 이찬원의 브랜드 대상 수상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그는 매 순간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성장하고 있으며 이번 수상은 대한민국 음악계에 깊은 인상을 남긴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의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커지고 있다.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시도할지, 또 어떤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십오 년이 지나도 또 다른 이찬원은 없다 라는 말처럼 그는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서 계속해서 빛날 것이다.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가수 이찬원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을 지켜보자.